용호의권에서 장풍이 기본기에 상쇄되는 것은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혹시 데미지가 없는 호황권이 있다는 것도 알고 계셨습니까? 이번 용호의권 버그에는 느린 장풍이 사용됩니다. 느린 호황권의 command는 편한 방법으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느린 호황권 사용 후에 자멸권을 바로 사용하면 버그가 발생합니다. 호황권의 데미지만 없어진 것이 아니고 자멸권도 빗나간 경우와 확연히 다름을 알 수 있습니다. 호황권에 피격된 상황이 자멸권에 피격된 것으로 바뀐 듯합니다. 자멸권이 아닌 다른 필살기도 조합을 해보겠습니다. 비현질 풍각은 첫 번째 공격에 다운되지 않으며 데미지가 있습니다. 이쯤 되면 느린 호황권에 용호난무를 조합한 결과가 예상이 되실 겁니다. 버그를 통해 마지막 빌트 어퍼에만 데미지가 몰려있는 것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느린 패왕사호권의 경우 후딜이 너무 큽니다. 따라서 정상적인 방법으로는 버그를 볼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비정상적인 방법으로 버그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동일한 버그가 발생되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호황권보다 용호나무가 먼저 공격을 하면 어떻게 되는가 라는 의문을 가지시는 분도 계실 겁니다. 용호의권에서 속도 치트 적용 시 용호나무의 비거리가 매우 짧아집니다. 마땅한 방법이 생각나는 게 없네요. 용호의권 이에서는 동일한 버그가 발생하지는 않는 듯합니다. 이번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